항상 이렇게 손님들이 <laughs> 웨이팅을.
평일에도 좀 웨이팅은 있으시는 편이고, 전라도 특히 광주 지역에서는 저희를 모르면 간첩이다. <laughs>
<laughs> 지금은 테이블이 몇 개인 거예요?
125개.
와.
한 300억 하거든요. 저희가 300억 하는 갈비집 사장의 사업 확장기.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 게,
안녕하세요. 광주 송정역에 도착했고요.
네.
담양 프로젝트 관련해가지고 이제 담양으로 이동하려고 막 SRT에서 내렸습니다.
굉장히 굳으신 모습.
카메라 빨리 받아야 되네. 야.
<laughs> 소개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저는 이주호이고요. 조경회사 운영하고 있는 대표이사입니다. 회사 이름은 외부공간디자인 더숲이고요. 조경계 에르메스를 꿈꾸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갈 곳은 대형 베이커리 카페 프로젝트예요. 아마 전라도에서 가장 큰 대형 베이커리 카페가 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클라이언트는 그 담양을 기점으로 해서 전라도 광주에서 F&B를 하고 계시고, 저희 거의 가족처럼 같이 지내요. <laughs> 매일 통화하고 매일 카톡방에서 이야기하고, 뭐 일 얘기 외적으로도 그냥 소소한 뭐 오늘 뭐 하셨어요? 뭐 클라이언트 관계를 떠나가지고 친하게 지내려고 합니다.
카메라 끄자마자 자연스러워지셨는데.
<laughs>
선글라스 오늘 너무 멋있으세요.
어제 다음에
여기 너무 귀여운 요거 숲이.
네. 숲이. 저희 회사 더숲의 캐릭터이고, 얘는 이 친구 이름은 숲이에요.
오.
모티브는 우렁각시입니다.
오.
그래서 얘가 밤에 활동을 하고요. 아침이 되면 숲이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숲이라고 이름 지었고, 네네.
와.
같이 입고 올 걸 그랬어요, 저희가.
이제 같이 소개 좀.
그러니까요. 더숲에서 함께하고 있는 최재훈 PM이고, 최고 할 때 최, 쿨의 이재훈 할 때 이 담양 들꽃 프로젝트의 메인 PM을 맡고 있어요. 저희 클라이언트가 쌍교 숯불갈비라고 해서 담양 광주에서 택시 타고 기사님들이 알 정도의 F&B거든요.
네. 네. 오, 와.
네임밸류 갖고 계세요.
오.
사업의 확장으로 이분이 이제 대형 베이커리 카페를 준비하고 계신데, 네, 미팅부터 지금 하고 있는 거 과정 속에가 벌써 1년이 됐고, 기본 설계하고 뭐 컨셉하고 실제로 이제 그걸 구현하는 과정 속에 있는데, 또 그렇다고 해서 1년 전의 디자인을 그대로 구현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이게 뭔가 계속 변화가 있잖아요.
아. 네.
생각의 변화도 있고 또 트렌드의 변화도 있다 보니까 걔를 계속 고쳐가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아, 그게 보통 반영하기가 쉽진 않은데, 그죠?
근데 그래서 클라이언트랑 뭔가 친구처럼 지내려고 해요.
아.
갑을 관계가 되면 말이 쉽게 나오지가 않아요. 담론을 계속 하는 거죠. 이런 생각들은 어때? 대표님 이런 생각들을 어떻게 또 생각하시죠? 이런 것들을 여쭤보는 과정들이 계속 일어나는 것 같아요. 저희 지금 클라이언트이신 김창회 대표님을 소개하려 하고요. 김창회 대표님 하고 계신 그 쌍교 숯불갈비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으면 합니다.
2001년에 시작해서 한 25년 정도 된 기업이고요. 담양의 떡갈비, 담양식 돼지갈비 전문점입니다. 담양식 돼지갈비를 제일 잘하는 기업이다 자랑할 수도 있고, 지금 직영점 3개와 가맹점 2개를 두고 있고요. 순천에 직영점 하나를 더 추진 중에서 공사 중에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손님들이 <laughs> 웨이팅을.
지금은 좀 휴가철이라 좀 더 있는 편이고요.
아, 네네.
평일에도 좀 웨이팅은 있으시는 편이고,
손님들 어떻게 어느 쪽에서 오시나요?
주 80%는 광주 고객이 많으시고, 휴가철이나 주말에는 외부에서 오시는 관광객도 좀 계시고.
아, 관광객이. 요것 좀 설명해 주세요.
이거는 저희 그 HMR 제품으로 저희 숯불갈비를 집에서 드시고, 또 어르신들이 냉동해 놨다가 바로 꺼내서 전자레인지만 3분 데피시면 가능하게끔 만들어 놓은 제품입니다.
네네.
지금 해외 진출까지도 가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저희 이 황태찜하고 해파리 샐러드, 일반 양상추 샐러드입니다. 이거 고기 드시기 전에 먼저 드시고요. 고기 나오면, 고기는 완전 조리돼서 나왔거든요.
오.
그냥 드시기만 하시면 되고, 파채 소스가 이제 저희는 좀 독특하게 된장 소스거든요. 이 된장 소스하고 같이 드시면 맛있습니다. 예.
얘가 뭔가 한상 같아요.
고깃집인데 한상 차림을 드리는 저희 집의 이 컨셉입니다.
조리돼서 나오니까 먹기만 하면 되네요.
예. 이렇게 출산하고 애기하고 와도 어떤 열에 대한 어떤 그 숯불에 대한 어떤 그런 게 위험성도 없고, 또 고기를 드시고 어디 장소에 가서 냄새가 나는 걸 그런 위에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고객들이 정말 좋아하시고, 씹으시기 뭐 하시고 또 이빨이 뭐 하신 분은 떡갈비를 드시는 편이시고, 또 매콤한 것과 좀 그냥 양념이 안 돼 있는 거, 그 두 가지가 이렇게 같이 나와서 어린이부터 어르신들까지 문제가 안 되는 저희 음식입니다.
아, 그럴 수 있네. 위험성은 없군요. 네네.
제 이게 목표라기보다는 항상 음식 장사는 이런 상차림도 중요하지만 고기가 제일 중요하다.
아.
고기를 좋은 고기 쓰고 가족 단위가 왔을 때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어떤 좌석, 또 야외 공간, 정직함, 또 위생적인 거, 이런 것들을 다 같이 이루어져서 그런 게 이렇게 입소문이 나고 발전이 되고, 매장 확장도 되고, 그래서 전라도 특히 광주 지역에서는 저희를 모르면 간첩이다 <laughs> 할 정도의 기업이 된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laughs> 네네네. 이제 밥 먹어도 될까요?
진짜 드시면
네네네네.
<laughs> 그 창원에 계시는 지인분이 여기 아마 그 카페 하려면 더숲이라는 회사가 이렇게 이 조경도 잘하고 어떤 디자인을 이렇게 연결해 줄 것이다 라는 지인의 어떤 추천이 있어가지고 두드려 봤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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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검증된 걸 되게 좋아하세요. 음. 말씀 잘해주세요.
잘 모르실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실제 클라이언트 분들의 평가가 어떤지
<laughs> 음.
만나보니 별로더라.
<laughs>
제가 나가 있을까요? <laughs>
근데 더숲이라는 회사는 어떤 조경이라는 한 가지가 아니라 모든 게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이 뭐 한 가지 밥만 먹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행복이 있고 또 생활이 있고 모든 게 다 하나가 돼야 되듯이, 우리가 지금 카페 프로젝트를 하는데 조경의 주긴 하시지만 나머지 건축, 모든 디자인, 모든 것을 같이 이렇게 협력도 해주시고 또 조언도 해주시고 더숲이 회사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예, 조경하면 나무 심고 뭐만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외의 것을 많이 이렇게 해주시니까, 예, 적극적인 면이 좀 있으셔서, 예.
음, 음, 음. 맞아요. 얘는 사업이기 때문에 결국 조경을 많이 한다 하는 이유가 장사가 잘 돼야죠. 이걸 통해서. 그냥 잘 벌어야 돼. 잘 벌게 하려면 손님이 만족시키고 감동시켜야 되는 것들이 중요하고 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 거 좋아하시는 거죠?
예, 그러죠.
<laughs> 네.
디자인적인 개념 이런 것도 좋지만 또 고객의 편리, 고객의 시선에서 봐줘야 되는, 예, 고객님이 만족을 하는 게 1번이지 내 만족을, 그건 자기 집에다 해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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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 만족.
공감합니다.
지금 이제 이걸 보고 생각한 게 아니라 며칠 전에 갑자기 유튜브 찍어볼까?
음,
하는 생각을 한 거예요. 한 300억 하거든요. 저희가 300억 하는 갈비집 사장의 하루 사업 확장기 가지고 한번 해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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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그 생각이 갑자기 근래 든 거예요.
음.
방금 썸네일이 정해졌어요.
아, 너무 좋다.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 게 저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음,
근데 눈에는 안 보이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음,
한번 믿음을 가지니까 진실되게 믿습니다.
음,
근데 우리 고깃집도 그렇습니다. 내가 진정한 고기를 고객께 드리고 이렇게 했더니 고깃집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실되게 하면 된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어떤 투자를 해가면서도 이렇게 지금 확장을 해가고 있는 게 사실이고, 거기에 대한 건 어떤 많은 계산을 하지 않습니다.
그쵸.
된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게 지금 마저 떨어져서 지금 확장을 하고 있는 것도 있고,
그죠. 늘 확장에 대한 거를 상상하시잖아요. 25년 하셨는데도 계속 확장하고 싶으신 거잖아요.
<laughs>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유가 있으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번에 카페 같은 경우도 수익의 50%를 하나님의 일, 구제의 일, 그래 쓰려고 지금 선포하고 하는 거라서
아, 정말요? 어우, 전혀 몰랐어요.
10년간 엄청나게 고생을 많이 했어요. 안 돼가지고 누구한테 그런 말을 해요. 머리가 많았는데 머리카락이. 저는 노력은 많이 했어요. 안 된다고 해서 주저앉고 이렇게 했는 게 아니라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광고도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큰 45인승 버스를 사서 광주에서 손님을 실어 오기도 하고, 면허 따서, 또 지금은 이렇게 랩핑이나 이런 게 흔하지만 2000년도 초에는 그런 게 없었어요.
와. <laughs> 아, 정말요?
그래서 그때 이제 차량에다 랩핑하고 광고하고 한 10년을 고생을 했는데, 하다가 이제 찾고 찾은 게 이 상차림 이렇게 바꾸고, 옛날에는 이런 상차림이 아니라 다 이런 반찬 종류, 이거만 한 15가지 있었어요.
우와.
손님은 맛있게 다 비워졌는데 나중에 나가실 때 바로 먹을 게 없대. 다 드셔놓고, 뭐냐면 딱 핵심적인 게 없고, 사람들은 보면 콩나물 있잖아요.
아.
두 그릇을 먹고도 나중에는 그건 반찬 아니다 그래. 고기도 보면 삼겹살이 뭐 요리야? 삼겹살은 그냥 구워 먹는 거지. 삼겹살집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아.
그런 개념이 있어요. 20명의 이 주방장을 바꿔가면서 이 상차림을 바꾸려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우리 이사로 있는 그 친구, 그 사람 만나면서 이렇게 활성화되고 돈도 벌게 되고 이렇게 됐죠.
아. 아.
예, 제가 그때 목표가 뭐였냐면 직원 20명 쓰는 거야. 내가 하루에 200만 원 벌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었죠. 근데 지금은 총 직원이 180명. 예, 이렇게 성장을 했고, 뭐 연 지금 300억 이렇게.
<laughs> 와, 대단하다. 아, 대단하시다.
그러니까 그때는 식당에서는 절대 돈 못 번다 라고 생각했고, 이 힘든 걸 왜 우리 자녀들 뭐 할까 이런 생각. 남들 쉴 때 일해야 되는 어떤 직업. 지금은 이제 이런 사업이 이렇게 처음에 많이 있었죠.
그렇구나.
처음에는 포기도 하고 집사람하고 다투기도 많이 했었고, 테이블이 15개로 시작을 했어요.
여기서.
15개 했다가 조금 또 공사해서 좀 테이블을 늘려서 30개 했다가 또 40 몇 개, 60개 뭐 하면서 한 2년 전에 이 건물을 짓게 됐죠. 지금은 이제 한 번에 500명 들어가는 이 건물이
지금은 테이블이 몇 개인 거예요?
125개.
와, 대단하다.
125개의 테이블이.
광주지점은 그러면 어떤 계기로 어떻게 하시게 된 거고 얼마나 된 거예요?
처음 시작한 계기는 한 매장에 있으면 나가는 사람이 있어야 들어오는 사람도 있고 성장이 이게 되니까 직원들을 성장시켜서 뭔가 계속 이렇게 이어져야 되는데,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광주에 1호점을 내게 됐고, 광주에 1호점 낼 때도 여기에 부채도 많이 있는 상태고, 여기 우리 담양은 북쪽이다.
순환이 돼야 되지.
그러면 저쪽 남쪽에 하나를 세워야 되겠다 라는 생각. 그래서 담양하고 반대인 남쪽, 광주 끝에 쪽에 이렇게 또 하나를 문을 열게 됐죠.
그 거점을 잡은 전략이 있군요.
거점을 차리면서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뭐냐면, 아, 이거 나눠먹기 하니까 우리 여기 올 고객이 그리, 근데 막상 문을 열어놓고 보니까 나눠먹기가 아니라 시너지 효과가 더 나더라고요.
브랜드가 뭔가 알려지기 시작한다는.
그렇죠. 알려지기 시작하는 게 담양을 가야만 먹었는데 이제는 광주에서도 먹을 수 있다라는 어떤 장점.
그러네.
그래서 이제 다시 동쪽에 하나를 더 세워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동쪽에 하나를 더. 예. 지금 담양에가 단일 면적으로는 제일 많은 카페를 가지고 있어요. 400개의 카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저도 카페를 또 하나를 더 추가하는 쪽이 됐죠. 담양에 1번이 되고 싶고 최고가 되고 싶은 게 1번이고, 우리 쌍교도 어떤 시너지 효과를 좀 낼 수 있는, 왜냐하면 지금은 문화가 식사를 하면 차를 드시는 게 문화가 돼 있는데, 또 드시고는 그냥 가버린다든가 아니면 그 찻집 옆으로 또 식당을 정한다든가 어떤 그런 문화들이 가져서 그 두 가지, 그 목적으로 지금 카페를 하게 돼요. 이 부지를 보고 설계한 그걸 표현을 해낸 이름이 사실 들꽃숲이죠.
들꽃숲인 거예요. 아, 네네네.
여기에 들과 꽃이 있고 또 숲이 이루어진 어떤 것이다. 근데 여기에 또 풀어낸 게 사실 들도 있고 숲도 있지만 우리 고객 한 분 한 분을 똑같이 여긴다. 꽃이 어딨냐가 아니라 오시는 고객 한 분 한 분이 다 우리 들에 핀 꽃 같은 존재다. 좀 옛날스러운 이름 같고 좀 그렇지만 또 요즘에 어디를 가나 그냥 너무 영어로 돼 있는 해석도 못하는 어떤 것들이 많이 있는데, 반대로 또 잘 풀어내면 좋을 것 같은, 예. 네, 목표는 그렇게 가지고 지금 하고 있어요. 예.
사실 기본적으로 이 지역성에 대한 이야기들을 계속 저희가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더 큰 거에 대한 이야기들이 있다 보니 소비자들도 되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쌍교숯불갈비 했던 것처럼 지역으로 점점점 이렇게 퍼져가서 그냥 또 다른 지역에서 이 브랜드를 한다면 이 담양의 어떤 그런 컨셉보다는 또 그 지역에 맞는 지역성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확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구조만 짜고 그냥 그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간혹 자기가 좋아하는 게 답이라고 생각하시죠. 저도 처음이 클라이언트가 그런 의지가 되게 강하세요.
근데 오늘 약간 재미는 없었던 거예요.
그쵸.
다음에 웃긴 것도 보여주시나요?